운동이 무조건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60년간 환자를 진료하며 깨달은 사실은 98%의 분들이 이 점을 잘못 이해하고 계십니다. 운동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재활의학과 전문의 이정만입니다. 올해 91세, 60년간 관절과 근골격계 질환을 치료해왔습니다. 젊은 의사들은 책 지식을 전하지만 저는 중장년층 환자분들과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합니다. 마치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따뜻한 조언을 하듯이요. 이 영상이 끝나기 전에 더 많은 건강 관련 콘텐츠를 받아보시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세요. 얼마 전 대구에서 온 75세 김만식 어르신을 만났습니다. 건강을 위해 매일 TV 보며 제자리 걷기를 30분씩 하셨죠. 하지만 3개월 뒤 고관절 통증으로 잠을 못 이루시고 허리도 자주 삐끗하셨어요. 운동을 열심히 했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 하시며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저는 깨달았어요. 운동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잘못된 방식이 문제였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계단 오르내리기, 실내 제자리 걷기, 아침 맨손 체조를 하시나요? 이런 운동들이 관절 건강을 서서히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영상에서 중장년층이 피해야 할 7가지 운동 습관을 알려드리고 올바른 운동법을 소개할게요. 이 정보를 모르면 병원비만 늘고 건강 수명이 줄어들 수 있어요. 너무 많은 환자를 그렇게 봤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다릅니다. 미리 알아 예방할 수 있죠. 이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클릭 한 번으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노년, 그게 제 소원입니다. 자, 첫 번째 위험한 습관부터 보겠습니다. 첫째, 무조건 매일 걷기입니다. 걷기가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지난달 부산에 72세 박순대 어르신이 찾아오셨어요. 무릎이 아픈데도 걷기가 좋다며 매일 1시간씩 걸으셨답니다. 3개월 뒤엔 무릎 연골이 거의 닳아 인공관절 수술 직전까지 갔어요. 아파도 참고 걸었는데 이렇게 될 줄 몰랐다며 속상해하셨어요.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무릎 연골은 한 번 손상되면 재생이 어렵습니다. 통증이 있는데 무리해서 걸으면 연골이 마모되고 뼈끼리 부딪혀 극심한 통증이 생깁니다. 특히 60대 이상은 근육이 줄어 관절 보호력이 약해요. 매일 같은 강도로 걷다 보면 관절에 과부하가 걸립니다.
올바른 방법은 뭘까요? 통증이 있으면 쉬어야 해요. 그게 핵심입니다. 무릎이 아플 땐 물속 운동이 좋아요. 수영장에서 물걷기를 하거나 집에서 앉아서 다리 운동을 해보세요. 의자에 앉아 다리를 쭉 펴는 운동을 하루 10번씩 3세트 하세요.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하면서 관절 부담은 줄입니다. 걷기 할 땐 아프면 멈춘다는 원칙을 지키세요. 하루 10분이라도 괜찮아요. 조금씩 꾸준히 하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혹시 무릎 아픈데도 참고 걸으신 적 있나요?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위험한 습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건 많은 분들이 흔히 하시는 실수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둘째, 기상 직후 운동입니다. 새벽에 일어나자마자 운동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전주의 65세 이정호 어르신은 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나 스트레칭 후 조깅을 하셨어요. 그러다 어느 날 허리에서 뚝 소리가 나며 움직일 수 없을 만큼 아프셨습니다. 응급실 검사 결과 허리 디스크가 터진 상태였어요. 어르신이 말씀하시길 20년간 이렇게 했는데 왜 갑자기 이렇게 됐을까 하시며 안타까워하셨어요. 우리 몸은 잠자는 동안 체온이 낮아지고 근육과 관절이 굳어집니다. 특히 아침엔 척추 디스크가 수분을 흡수해 부풀어 있어요. 이 상태에서 갑작스럽게 운동하면 디스크에 큰 압력이 가해져 터질 위험이 커집니다. 근육도 풀리지 않아 부상 가능성이 높아요. 60대 이상 어르신은 혈관도 뻣뻣해져 있어 갑작스런 운동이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새벽 운동 중 심장 마비 사례도 적지 않아요. 올바른 방법은 뭘까요? 기상 후 최소 30분 기다리세요. 아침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고 목을 살짝 돌리거나 어깨를 으쓱이는 가벼운 스트레칭부터 시작하세요. 본격 운동 전엔 10분간 준비 운동이 필수예요. 제자리 걷기나 팔다리 흔들기로 몸을 풀어주세요. 겨울철엔 실내에서 충분히 준비한 뒤 밖으로 나가세요. 혹시 기상 직후 운동을 하신 적 있나요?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세 번째 위험한 습관, 놀라우실 거예요. 셋째, 허리 돌리기입니다. 허리 돌리기가 좋다고 믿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대구의 69세 김영자 어르신은 매일 아침 공원에서 허리를 크게 돌리셨어요. 허리가 아파도 이게 낫다는 말에 따라했죠. 하지만 3개월 뒤 허리 통증이 심해져 병원을 찾으셨고 검사 결과 디스크가 악화되고 척추 분리증까지 생겼어요.
허리 운동을 열심히 했는데 왜 더 아파졌을까? 하시며 속상해 하셨어요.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허리 돌리기는 척추에 회전력을 가합니다. 젊을 땐 디스크와 인대가 탄력 있어 버틸 수 있지만 나이 들면 디스크는 딱딱해지고 인대는 약해집니다. 이 상태에서 허리를 돌리면 디스크가 밀리거나 찢어질 수 있어요. 특히 체중이 실린 상태에서 돌리면 더 위험합니다. 척추 관절에도 비정상적 압력이 가해져 관절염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손상된 척추는 회복이 어려워 조심해야 해요. 올바른 대안은 뭘까요? 허리는 앞뒤로만 움직이세요. 누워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거나 엎드려 팔과 다리를 번갈아 드는 운동이 안전합니다. 서서 할 땐 벽에 등을 대고 천천히 앉았다 일어나세요. 이렇게 하면 허리 근육이 강화되며 척추 부담은 줄어듭니다. 허리가 아프면 돌리지 말고 따뜻한 찜질로 혈류를 개선하세요. 허리 돌리기를 해보신 적 있나요? 댓글로 사연을 들려주세요. 네 번째 위험한 습관, 무릎에 치명적입니다. 꼭 확인하세요. 넷째, 쪼그려 앉기 운동입니다. 쪼그려 앉기가 다리 근력을 키운다고 믿으시는 분들 계시죠? 광주의 71세 최동수 어르신은 매일 쪼그려 앉기를 50번씩 하셨어요. 다리 힘을 기르려면 이게 최고라 믿으셨죠. 하지만 2개월 뒤 무릎 통증이 심해져 계단 오르내리기도 힘들어지셨어요. 병원 검사 결과 무릎 연골이 심하게 닳아 있었어요. 최동수 어르신이 말씀하시길 다리 힘을 키우려고 열심히 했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 하시며 속상해 하셨어요. 쪼그려 앉을 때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은 체중의 7, 8배입니다. 70kg인 분이 쪼그려 앉으면 무릎에 약 500kg의 부담이 걸려요. 60대 이상 어르신은 이미 연골이 약해진 상태라 이런 동작을 반복하면 연골이 더 빨리 마모되고 무릎 관절염이 생기거나 악화됩니다. 일어날 때 충격은 십자인대나 반월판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이런 부상은 수술이 필요할 만큼 위험합니다. 올바른 방법은 뭘까요? 의자를 활용하세요. 다리 근력을 키우려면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운동이 안전합니다. 팔을 가슴 앞에서 X자로 모으고 천천히 앉았다 일어서세요. 처음엔 5번부터 시작해 점차 늘리세요. 통증 없는 범위에서 해야 합니다. 또는 누워서 한쪽 다리를 구부리고 다른 다리를 쭉 펴 10초간 드는 운동도 좋아요.
이렇게 하면 무릎 부담 없이 허벅지 근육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쪼그려 앉기를 해보신 적 있나요? 댓글로 사연을 공유해주세요. 다섯 번째 위험한 습관, 많은 어르신들이 하시는 맨손 체조입니다. 다섯째, 팔을 머리 위로 드는 운동입니다. 팔을 높이 드는 게 어깨에 좋다고 믿으시는 분들 많죠? 인천의 66세 장미경 어르신은 매일 아침 공원에서 팔을 머리 위로 드는 체조를 하셨어요. 어깨가 뻣뻣해서 이게 낫다고 하셨죠. 하지만 어느 날 어깨에 심한 통증이 와서 팔을 들지 못하셨어요. 검사 결과 어깨 힘줄이 찢어져 있었어요. 어깨 운동을 열심히 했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 하시며 안타까워하셨어요. 60대 이상 어르신의 어깨 힘줄은 노화로 약해져 있습니다. 특히 회전근개 힘줄은 팔을 머리 위로 들 때 어깨뼈와 부딪혀 손상될 수 있어요. 어깨 관절은 다른 관절보다 불안정해 무리한 동작은 연조직 손상이나 오십견, 충돌 증후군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몸이 굳은 상태에서 팔을 높이 들면 힘줄 파열 위험이 커집니다. 올바른 대안은 뭘까요? 팔을 어깨 높이까지만 드세요. 양팔을 옆으로 벌려 어깨 높이까지 천천히 올렸다 내리는 운동이 안전합니다. 또는 벽을 이용해 손을 벽에 대고 팔굽혀펴기를 하세요. 이렇게 하면 어깨 근육을 강화하면서 부담을 줄입니다. 어깨 통증이 있으면 무리하지 말고 따뜻한 찜질 후 살살 돌리세요. 팔을 머리 위로 드는 운동을 해보신 적 있나요? 댓글로 경험을 들려주세요. 여섯 번째 위험한 습관, 많은 분들이 잘못 믿는 상식입니다. 여섯째, 운동은 땀이 나야 효과 있다는 생각입니다. 땀이 안 나면 운동이 소용없다고 믿으시는 분들 많죠? 울산의 68세 홍상철 어르신은 매일 땀이 흠뻑 날 때까지 운동하셨어요. 더운 여름에도 땀이 나도록 힘들게 하셨죠. 그러다 어느 날 운동 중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응급실 검사 결과 탈수와 열사병 증상이 나타났어요. 홍상철 어르신이 말씀하시길 땀을 흘려야 운동 효과가 있다고 믿었는데 이렇게 위험할 줄 몰랐다며 속상해하셨어요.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죠. 60대 이상 어르신은 체온 조절 능력이 약해요. 젊은 사람보다 땀 분비와 갈증 감지가 떨어져 과도한 운동으로 땀을 많이 흘리면 탈수가 올 수 있습니다. 이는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 혈전 위험을 높이고 심근경색이나 뇌경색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무리한 운동은 심장에 부담을 줘 부정맥이나 심장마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는 분들은 더 조심해야 해요. 올바른 방법은 뭘까요? 대화할 수 있는 강도로 운동하세요. 운동 중 옆 사람과 말할 수 있을 정도면 적당합니다. 숨이 차서 대화가 어려우면 너무 세게 하는 거예요. 60대 이상은 한 번에 30분 이상 운동하지 말고 하루 10분씩 3번 나누세요. 운동 전후 물 한 컵, 중간에도 조금씩 마셔 수분을 보충하세요. 땀을 흘려야 효과가 있다고 믿으신 적 있나요? 댓글로 사연을 공유해주세요. 마지막 일곱 번째 위험한 습관, 많은 분들이 저지르는 실수입니다. 일곱째, 매일 같은 운동 반복입니다. 한 가지 운동만 꾸준히 하면 좋다고 믿으시는 분들 많죠? 창원의 67세 이순신 어르신은 10년간 같은 운동만 하셨어요. 이 운동이 좋다며 계속하셨죠. 하지만 최근 균형 감각이 떨어지고 근력이 약해져 자주 넘어지셨어요. 검사 결과 특정 근육만 발달하고 다른 근육은 약해져 있었어요. 꾸준히 운동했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 하시며 안타까워하셨어요. 우리 몸은 여러 근육이 함께 움직입니다. 한 가지 운동만 반복하면 특정 근육만 강해지고 사용하지 않는 근육은 약해져요. 이를 근육 불균형이라 해요. 이로 인해 관절에 비정상적 압력이 가해져 관절염이 생기거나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균형 감각도 떨어져 낙상 위험이 커져요. 60대 이상은 근육량이 줄어드는 시기라 다양한 운동이 없으면 신체 기능이 더 빨리 약해집니다. 올바른 대안은 뭘까요? 다양한 운동을 번갈아 하세요. 일주일에 3, 4가지 운동을 바꿔가며 하세요. 예를 들어 월요일은 걷기, 화요일은 스트레칭, 수요일은 근력 운동, 목요일은 균형 운동처럼요. 각 운동의 목적을 다르게 설정하세요. 심폐기능을 위한 유산소 운동, 근력을 위한 저항 운동, 유연성을 위한 스트레칭, 균형을 위한 균형 운동을 골고루 하세요. 계절에 맞춰 운동을 바꾸는 것도 좋아요. 여름엔 실내 운동, 겨울엔 따뜻한 장소에서 하세요. 혹시 매일 같은 운동만 반복하신 적 있나요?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어르신들이 흔히 저지르는 7가지 위험한 운동 습관과 대안을 살펴봤습니다. 정리하자면 통증이 있으면 무조건 쉬고 기상 직후 운동은 피하세요. 허리를 무리하게 돌리지 말고 쪼그려 앉기 대신 의자를 활용하세요. 팔은 어깨 높이까지만 올리고 운동은 대화할 수 있을 정도로 가볍게 하세요. 한 가지 운동만 고집하지 말고 다양한 운동을 번갈아 하세요.
30년간 어르신들을 진료하며 느낀 점은 운동이 훌륭한 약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잘못하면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운동은 해법이지만 방법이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안전하게 바꿔보세요. 처음엔 내가 해온 운동이 잘못됐다고 하며 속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올바르게 하면 됩니다. 기억하세요. 운동의 목표는 아프지 않고 건강히 오래 사는 겁니다. 하루 이틀 많이 하는 것보다 10년, 20년 꾸준히 하는 게 진짜 좋은 운동입니다. 지금 하시는 운동으로 불편함이나 통증이 있다면 참지 말고 병원에서 검사를 받으세요. 조기 발견하면 치료 가능한 경우가 많아요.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무료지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해놓으시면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아요. 어떤 운동 실수를 하신 적 있나요? 댓글로 사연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어르신들께 큰 힘이 됩니다. 서로 경험을 나누며 더 건강히 운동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가족들에게 이 영상을 보여주세요. 부모님이나 조부모님이 잘못된 운동을 하신다면 사랑으로 말려주세요. 함께 안전한 운동법을 찾아보세요. 건강한 몸으로 자녀, 손주들과 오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